순정을 바쳤던 여자친구는 바람이 나버리고 하루하루 슬픔 속에서 살고 있는 그에게 구세주와도 같은 친구 코크의 등장. 세상 그 어떤 여성이라도 순식간에 반해버린다는 마성의 친구였습니다. 그때부터 대혼란이 일어나죠. Is that a soda bottle in that guy's pants? 바람난 전자친의자책하는 스페서를 위해 직접 <목소리> 발벗고 나서기로 하는 코크스. <목소리> 그는 스페서를 데리고 도심 외곽 휴양지 해변으로 향합니다. 가족들이 소유하고 있는 초호와결장으로 말이죠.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This p l a c 잘생긴 외모에 위트 있는 말씀씨, 해변 그 누구라도 알아보는 해긴사 코크. Hey, cool. hey, what's up, Veronica? After hours tonight. 이 hey, cool. 그에 비해 스펜서는 전 여친의 트라우마에 빠진 채 하루하루를 악몽 속에서 살고 있었을 뿐. I, I Kev. What the? You got some demons, man. 그리하여 착하기만한 순정남은 카라마초남 친구의 순정남 갱생 프로젝트 과거 유명 과학자들도 톡톡히 효과를 봤다는 실현극복 수학 공식을 이용 여자와 13번의 잠자리로 전여친을 잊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단기 속성 코스를 마련하는 친구 스펜서를 해변가 클럽 바텐더로 취직시켜버립니다. 여성 관광객들과의 원나잇을 꿈꾸며 말이죠. 그런데, 어? 이게 통한다고? 예상외로 너무나 잘 나가는 스펜서. 순식간에 인기남 등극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전 여친을 꼭 닮은 미녀의 등장. 스펜서의 역사적인 첫날이 이루어진 것이죠. That's what I'm about. 하지만 발전기가 되면 매번 9초 만에 끝납니다. 그렇게 아침이 되고. Hey. morning. Uh, hey. So you want some breakfast? 미녀는 눈을 뜨자마자. 사라져 버렸습니다. 순식간에 멘붕이 와버린 스펜서. 잠자리만 하고 사라지다니. 그는 이제 여친이 생긴 것이 줄 잔뜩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해변가 휴양지에서의 짧은 만남과 헤어짐. 친구는 그저 즐기라며 순정남의 희망을 파괴할 뿐. You're not looking for a girlfriend, man. You're looking to have a good time. 그러던 중 만나게 된 나름 조심한 분위기의 여인. Oh my god. y can't believe her. She always does this. So you don't kiss guys at the bar? Not my style. Mm, really? Where? Where are we? My place. 스펜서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한 그녀는 no. 과거의 이야기까지 귀 기울여 주었습니다. Okay. So I'm so heartbroken. Yeah. What happened? She was my everything. 전 여친을 얼마나 사랑했는지와 믿었던 그녀의 패신, 하지만 결국 그녀가 원한 것은 you talk too much. <laughs> 스펜서의 탐스러운 육체뿐, 그렇게 여성들과의 잠자리를 이어가게 되는 스펜서. 뭐 어쨌든 친구의 말대로 전 여친의 트라우마만큼은 극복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운명의 여인이 나타나게 되었으니 아침이 되었을 때 스펜서를 기다려주고 있는 한 여인. 아, uh, morning. Um, I didn't know how to take it, so I just got you a black and white. 그녀의 이름은 케이티. 지금까지와는 it's weird, it's weird. 다른 무언가. I'm Katie. By the way. Oh, sorry, Spencer. I know, I remember. 살짝 oh, oh, oh. 통하는 그런 느낌. That's obnoxious. <laughs> 그녀의 친구가 와서 금세 데려가 버리긴 했지만 말이죠. I'm sorry, I was would... the bartender. Would you pull a d o o f e r I should be taking notes from you, man. 어쨌든 성공하게 된 열세 oh, 번째 만남. 이제 전 여친의 트라우마도 안녕이었습니다. 해변에서 다시 만난 아침의 그녀. 뭔가 순서가 어긋나긴 했지만 시작 단계부터 천천히 알아가고 싶었던 스펜서. k 이 t 에게 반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것도 아주 홀딱 말이 k 그리고 t 랑의 큐피트 해파리의 등장 해파리의 독을 중화시키기 위해서는 암모니아가 시급한 상황. Okay, okay, okay. 두 사람은 <웃음> 결국 음 <laughs> 페이크. <은빠이크. 웃음> 바닷가 안전요원 아저씨의 도움 덕분에. 아주 아주 큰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네요. 그렇게 마무리가 된두 남녀의 첫 데이트. <laughs> 스펜서의 봄날이 다시 돌아오는 듯 보였습니다. <laughs> 하지만 그런 그에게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전 여친에게 걸려온 한 통의 전화. 스펜서는 바보같이 달려가 버리고 맙니다. <laughs> Let me, let me get you home, okay? 그렇게 집까지, 발에, 다줬더니 I mean, 기습 뽀뽀를 해오는첫 여친. 하지만 스펜서는 이런 것을 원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No, this, this isn't right, Alan. 그의 마음속에는 이미 KT가 들어 있었니까요. <laughs> 행복한 데이트가 마무리되고, <laughs> 가쁜 펀치, 전 여친의 남친이 쫓아버렸습니다. 만남이 살짝 그랬던 만큼, 단단히 오해를 사버린 스펜서, i m sorry. 친구의 조언으로 버리려 했던 어리숙한 순정남의 모습. KT가 원하던 사랑은 오히려 그런 것들이었거든요. Where's my boombox outside my window, Spence? Where's my you c o m p l e t e 자신의 어리석음에 대해 깨닫게 되는 스펜서. 친구에게 의지했던 자신의 과거를 반성하게 됩니다. Steve is right, man. 쉽고 가벼운 만남들 속에서 오히려 깊은 사랑은 싹트기 어렵다는 것을 말이죠. There's a girl out there just for you, man. I know it. But you're not going to find her like this. Yeah, yeah. You're right. 그렇게 전력질주하는 스펜서. 자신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케이티에게 향합니다. 그런데 이때 그 옆에 다시 나타난 운명의 양숙 하지만 사실 스펜서한테 상대도 안됐었네요 그리고 케이티에게 사과를 한가득 건네게 되는데 그녀의 지나가는 말 한마디까지 잊지 않았던 것이죠. 실연의 고통을 잊기 위해 가벼운 만남을 추구했던 어느 청춘 남녀의 진정한 사랑적 이야기. 코치였습니다. 여러분 이제 아셨죠? 순정 남이든 마춰 남이든. 어차피 될 사람들은 뭘 해도 생긴다는 것을 말이죠.